여러분들, 제가 방, 어, 방금 방송을 몰래 켰는데요. 주민이가 예, 벌칙에 걸려서 애교를 부린다고 합니다. 네, 흑역사 박제 영상이니까 재밌는 관심 부탁드려요. 아마 이걸 듣고 바로 빠르게 방송하겠습니다. 걸릴 수도 있어가지고. 자, 그럼 기다려주세요, 잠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술가님 안녕하세요. 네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야, 준민아 시작해라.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빵도 필요 없어. 메론빵도 필요 없어. 우리 슈크림빵 I love you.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 새까만 초코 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새까만 초코 <laughs> 초코 우유와 새하얀 슈크림빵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
<laughs> 야, 뭐야. 와. 야, 뭐야. 너 누구냐? 너 누구야? 너 나와봐. 잠깐만. 개재밌는. <laughs> 야, 지린다. 야. 아이씨. 넌 뒤졌어. 너는 가도 지고. 야, 개재밌다. 야. <laughs> 아, 뉴겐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자가 조금씩 줄고 있긴 한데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지렸다. 야. 야, 준민아 시켰다고 하면 안 되지. 네가 하자며. 자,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이 생방송의 영상이 이제 쇼츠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지렸다. 아이, 너 카톡 내용 내가 보여줘, 너? 아, 진짜 이 자식 안 되겠네, 이거.
야, 이거 봐봐. 카톡 내용 박제하겠습니다, 여러분. 목소리를 듣는다. 아, 코스 진짜 멋있었으면 좋겠다. 자, 님들 카톡 나가보셈. 늦게 카톡 치는 사람이 애교하기. 자, 말, 예, 예, 예. 준민이가 먼저 했어요. 아, 나 진짜. 자, 여러분들. 박제 성공. 자, 여러분들 박제 성공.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야, 지린다, 와. 자, 쇼츠 분량 최고. 야, 준민아, 너무 고맙다. 쇼츠. 아, 너무 좋다. 아, 지린다, 진짜. 아. 야, 진짜, 와. 아, 여러분들 박수 주세요. 야, 육겐, 육겐지님이랑 예술가님에게 박수 주세요. 와, 나란. 야, 야, 귀한 거 뽑았다. 쇼츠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예술가 넌 나가. 너는, 너는 자격이 없다. 너는, 너는, 실제로 만나면 넌 없애버릴 거야, 내가. 너 내일 나랑 만나지, 아마. 너 내일은 없애버릴 거야, 내가. 아, 네, 나는 이제, 이제, 난 이제, 어? 정직하고, 어? 아주 아름다운 사람이기 때문에 앞으로 다시는 이런 게임 하지 않겠습니다. 아, 야, 발로가 살렸네. 아, 아, 어쿠스는 쬐어. 어쿠스는 쬐고. 아, 야, 어쿠스는 나랑 실제 만날 수 있는 애기 때문에 들려줄게, 내가. 야, 지린다. 와, 겁나 좋네. 주민아, 좋아하지 마. 아마 쇼츠 올라가면 다 볼 거야, 사람들이. <laughs> 네가 하자고 했다, 네가. 야, 진짜 레전드였다, 방금 거는. 와. 야, 참가자가 그래도 야, 지금, 어? 다, 나 포함해서 다섯 명이나도 있으니까 이, 네, 네 영상을 보는 거야. 아, 실화를 테러 하면은 네 진짜로 <laughs> 이제, 어? 운영자 박탈해야지. 장난이고. 여러분들 오늘 마로와 준민이랑 같이 게임한 영상이 올라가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됐고. 야, 진짜 지렸다, 진짜. 여러분들 귀한 영상 보셨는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진짜로. 야, 진짜, 예? 좋은 영상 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예? 아주 어, 행복하고 즐거운 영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역시. 야, 아, 좋아요 또 감사해요. 아, 이거지, 이거지. 야, 이거 오토마우스 키고 하트 클릭 연속 간다 이거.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 준민아, 하트 취소한 거 너지? 야, 아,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지인, 와, 야, 뭐야, 네 명. 야, 여러분들 지인에게도 알려가지고 이 영상을 예, 좋아요 열 개를 찍어봅시다 한번. 자, 일단 내 부계정부터 들어가자. 자, 오케이. 부계정 좋아요. 야, 내 방송 역사상 좋아요 제일 많이 찍혀보자 한번. 여러분들 이제 어 지인분들에게도 좀 알려주십시오. 아, 이 예수가 나갔다. 아, 아, 좋아요 네 개 지렸다. 여러분들 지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예? 세상에서 이게 카드가 이 카드 이렇게 바뀌는 것보다 놀라운 일이 없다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여기 있네요. 와, 진짜 놀라웠다 진짜. 아, 여러분들 지인들에게도 이 영상을 홍보해서 이제 이게 이제 준민이의 여사친에게까지 도달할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예, 일단 빠르게, 원래 이게 비밀 방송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됐네요. 아, 준민이가 눈치채고 들어와가지고, 아, 비밀 방송이었는데. 아, 준민이 차단시켜 놓을걸. 아이씨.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너무 재밌는 방송이었습니다. 너 삼겹살이니까 삼겹살에 들어가서 이제, 아니 그 이제 팬에 들어가지고 굽기만 하면 돼. 자, 여러분들 저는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바. 너무 만족스러운 방송이었습니다. 와, 진짜로 이렇게 만족스러울 수가 없다. 여러분들 이거 뒤에 제가 바로 영상 하나 올릴 테니까 그거 한번 봐주십시오. 네. 자, 요바. 오늘 시청해주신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지인분들과도 소통을 할 수 있게, 아니 뭔 소리야. 지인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소개시켜줘서 이제 이 영상이 준민이 여사친에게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자가 백사십 명, 아니 이백 명 이렇게 돼서 구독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로벅스 이벤트도 하고 그리고 기프트카드 이벤트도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래봬도 통이 좀 커서 통 크게 드릴 수 있어요. 네.
예를 들어 기프트 카드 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몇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가 빨리 늘어나길 기원하는 영상이 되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구독 부탁드려요.